협회 부회장 손정국입니다. 오늘 너무 뜻깊은 강의를 들어서 교육 쪽 부분에 대해서 되게 심도 있게 재밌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협회에서도 이제 교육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아직까지 좀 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제페토라든지 이프렌드라든지 기존에 이제 상용화되어 있는 플랫폼들을 보면 이제 교육에 딱 적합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다 보니 SNS를 기반한 B2C 플랫폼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또 좀 시작했던 부분은 인게이지 플랫폼이 좀 교육 플랫폼에 좀 가깝다고 보시고요. 아직까지 이제 이 메타버스 플랫폼 자체가 대부분 그냥 가상 공간에 대한 부분들만 좀 이해를 하고 계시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교수님께서 증강현실 부분도 있고, 이게 이제 약간의 좀 교육 어떤 컨텐츠 제작을 할 때 조금은 다양성에 대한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VR이 좀 적합한 교육 컨텐츠가 있습니다. 뭐 지진이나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이렇게 할 수 없는 훈련 교육 같은 경우에는 가상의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서 몰입감 있게 이제 만들어서 이제 가상버스, 메타버스에다가 적용하는 VR의 어떤 개발 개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심폐소생술이나 뭐 소화기라 이런 것들은 가상 공간에서 하는 것보다 또 어쨌든 교보재를 활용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혼합현실이나 증강현실을 좀 바탕으로 해서 교육 콘텐츠를 제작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조금의 더 다양성들이 필요하고 또 실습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더 기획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플랫폼에 아직 현재 뭐 기술적 상황을 보면 동시 접속자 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또 기능적인 측면들도 커스터마이징 돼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들 협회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지속적으로 지금 컨텐츠 제작 부분이나 또 혹은 기술적 부분들도 지금 무역 비즈 플랫폼을 좀 개발하면서 저희들이 좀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뭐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질문하실 거 있으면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평생교육 관련해서 듣다 보니까 굉장히 큰 관심사도 있었고요. 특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저도 이제 사업 쪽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평생교육 사업 쪽에 보면은 특히 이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업들이 좀 많이 이슈가 되는데, 실제로 노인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라든지 그분들이 하실 수 있는 롤이라 그래야 되겠죠. 학생들을 위한 메타버스 환경이라는 게 너무 익숙하고 젊은 세대한테는 관심사인데 그 위에 저희보다 더 높은 세대에 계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 실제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적용에 대한 부분이 고민인 거죠. 실제로 뭐 우리가 말하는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렇게 접속하는 것까지는 가능한데 어떻게 다뤄야 되느냐. 그리고 교육이 필요한데 어디서 받아야 되느냐 구체적인 부분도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뭐 대구 경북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관심은 있는데 이 사람이 특히 노인들이 그 관심을 갖고 할 수 있는 공간, 뭐 교육 이런 것들이 실제로 너무 부족하고 지금 현재도 찾다 보면 뭐 젊은 사람들은 뭐 일반적으로 뭐 동성로에 가서 뭐 놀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지만 노인들에 대한 부분이 아직 그 정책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이루어지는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인 게 저도 계속 나이를 먹고 있고 그러면 저도 당연히 노인 될 거고 여기 계신 분들 당연히 계속 뭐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이야기를 하셨지만 당연히 저도 계속 세대가 올라가면서 나이를 먹게 되는 상황이라면 현재 저희가 이제 앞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한 부분을 정말 특히 이제 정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하고 특히 교육에 계신 분들도 아이디어를 좀 주셔가지고 실제 할 수 있는 부분, 특히 저도 이제 지금 입장에서는 기업에 있으니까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걱정이 그거예요. 평생 직장이라는 게 없다. 그럼 평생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직장인 분들이 평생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구체적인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고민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좀 저는 많이 그런 부분에서 고민하고 있고요. 답변을 할 수 있으면 답변을 <laughs> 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과의 이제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꼭 굳이 이제 컴퓨터 쪽이나 이런 쪽이 아니더라도 각각의 학생들 나름대로의 그 자기 전공하고 결합시켜서 메타버스라는 게 하나의 플랫폼이고 하나의 다양한 컨텐츠를 품을 수 있다 보니까 특정한 꼭 반드시 기술이 있어야지만 되는 그런 것이 아닌 또 자기가 생각이 있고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면 충분히 여기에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저는 교육 쪽에서 유튜브가 지금 현재 굉장히 한국에서는 많은 세대에게 이게 그 관심과 이제 접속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슷하게 이 교육도 약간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prosumer처럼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에게 적절한 보상을 줄 수 있다면 그러니까 단순히 바우처만 해서 수동적으로 주는 걸 넘어서서 내가 잘하는 부분, 잘 아는 부분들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것을 공유할 수 있도록 좀 그런 플랫폼이 된다면 좀 이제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거에 비용도 아낄 수 있고 좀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무원 퇴직자들을 위해서 하는 강의도 제가 강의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피부로 느끼는 점하고 상당히 우리 교육에서 전문가들은 뭐 하고 있는가 참 이런 불만을 많이 가졌는데 오늘 이 현장에 와서 이상규 교수님하고 전 위원하고 이명희 위원님하고 정원용 위원님하고 이명희 위원님하고 아주 전문가들이 아주 주제를 잘 설정해서 가지고 마음이 좀 든든합니다. 든든하고 5, 6세, 533제, 6제에서 거기에서 이성규 박사님의 말씀에 적극 동감을 합니다. 제가 50년, 60년 전에 이래 되면 나이가 탄로가 나는데 60년 전에 저도 7살 때 학교를 갔어요. 7살 갔는데 지금 8살이가 이건 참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아주 올반적이고 건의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을 더 길게 하면 안 되니까 평생교육원에 대해서 제가 좀 느낀 점은 지금 일선 평생교육위원 강사들이 조금 미흡한 강사들이 좀 많습니다. 제가 직접 가보니까 뭐 예를 들면은 질문을 평생교육의 이 시니어들한테는 교육을 이렇게 하면은 질문을 바로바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질문을 하면은 아예 하지 말고 나중에 하라. 나중에 하면 감각을 잃어버립니다. 감각을 잃어버리고 이거 때문에 질문을 바로 받아야 되는데 저도 강의할 때는 여기까지 하고 요 이해가 됩니까? 모르는 사람 질문하세요. 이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걸 뒤로 미루고 또 학설을 얘기할 때 전문가 학설을 이렇게 얘기할 때 예를 들어서 어릴 때 교육 습관이 성인이 돼서 그대로 나타난다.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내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교수님이 발표를 할 때 이렇다고 단정 지우지 말고 이런 학설이 많다. 이렇게 표현하면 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이고 미안하고 교수법을 좀 바꿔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랬는데 평생교육진흥 원장님이 조금 말씀하시는데 아주 방향 평생교육에 대해서 아주 잘 뚫고 계시네요. 그런데 현장에서는 이걸 또 한 가지 말씀을 꼭 드려야 되는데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평생교육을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현장에서 나이를 평생교육은 이왕이면 학교 교육보다는 연배가 많은 사람들을 위한 교육이 조금 더 강하잖아요. 그런데 65세 미만 우대 또 60세 나이 많은 사람들 제한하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법률 아이디어에다가 공모에다가 내가 냈습니다. 냈으니까 교육부에 이관한다고 제가 이제 답변 받았, 아직 답변 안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조금 잘못되고 앞으로 이 전문가들이 연구를 많이 하시니까 이런 것을 우리 보통 사람들은 건의 잘 안 되잖아요. 겨우 이제 법률 공모라든가 이런 데 겨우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건의를 잘해가지고 이상규 박사님 같이 대통령한테 건의를 하다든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소위 사교육비 절약을 위해서 천문학적인 국가 예산을 투입해서 이 에듀넷이 지금 대구시 교육청 정보원 산하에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연간 한 280억 정도의 교육비 예산이 투입이 되고 있는데, 제가 이 에듀넷의 접속률에 대한 것을 대구교육청 교육국장에게 문의를 했습니다. 통계 자료가 없다고 합니다. 자, 연간 230억씩 들어가고 그 구축하는 과정에 엄청난 천문학적인 돈이 투자가 되는 이 에듀넷, 소위 말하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모든 전 교육 교과 과목이 데이터가 다 축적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 제가 알기로는 아주 고급의 양질의 데이터입니다. 이거 그대로 그냥 내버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산업계 일선에 계시는 CEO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을 그냥 내버려 방치할 것이 아니고 우리 대학의 교수들에게 말씀을 해서 우선 이 에듀넷에 대한 데이터들을 소위 메타로 전환할 수 있는 소위 multi data set이 있어야 됩니다. 소위 뭐 메타버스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메타버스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대단히 정교한 데이터가 축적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데이터들을 아바타를 통해서 구현하든지 또는 실물 융합형으로 한다면은 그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구축되어 있는 데이터들은 지적 저작권 부분도 대단히 다 해결이 되어 있는 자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딱 요약해서 말씀드려서 한 방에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 중에 저는 생각으로 가장 유용성이 높은 영어 교과, 그러니까 이것을 명분으로 글로벌 인재 교육을 위한 목표로 영어 교과 초등학교 단위의 영유아 보급용으로 하든지 저학년용 영어 학습 멀티 데이터 세트을 하나 구축하고, 또 미술 같은 건 얼마나 좋습니까? 미술 교육을 아까 그 예천에서 나온, 그래서 우선 그런 사업들부터 먼저 추진을 해보자. 그런 실물이 있어야지, 실성과가 있어야지 그걸 들고 교육부 가든지 어디 가든지 돈을 내놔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그 분석해 본 결과로는 정부 예산에 교육 관련 예산은 교육부 이외에 산자부 그리고 과기부에 디지털 교육에 관련된 천문학적인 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우리 임 단장님 계명대학교의 실감미디어 혁신 공유사업단을 좀 지원해서 여러분들 그 NGO로 활동하시는 여러분들이 소위 사업단을 끼고 대구교육청하고 같이 협력한다든지 경상북도 교육청하고 그런 심부름들은 저희들이 맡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대구가 좀 더 다른 도시와 다른 소위 변화하는 환경에 좀 치고 나가는 그런 아이템들을 먼저 좀 확보를 하는 쪽으로 업체에 계신 여러분 NGO들, CEO들이 협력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학습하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걸 조금 많이 인식을 좀 공유하는 전도사 역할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마음 드리고요. 아까 여기 김우재 우리 CF님이 노인들 그 평생교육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의견을 주셨는데, 제가 듣다 보니까 제가 사례가 조금 생각이 나서 뭐 시간 한 1, 2분 해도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평생교육이 왜 중요한지 보면 특히 노인 세대에 보면 극명하게 차이 납니다. 젊은 세대는 크게 개인 간의 격차가 없는데 실버 세대로 갈수록 이 격차가 심해지거든요. 저희 이제 부모님 말씀을 잠깐 드리면, 저희 아버님은 올해 이제 연세가 86세신데 그 공무원을 오래 하셨어요. 평생을 공직에 계시다가 60 가까이 돼가 이제 명퇴를 하시고, 명퇴를 하실 때가 제 나이 때입니다. 50 중반 좀 넘어 한 50 후반 돼요.
지금 86, 30년을 그냥 아무 직을 하지 않고 그냥 연금만 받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력은 고졸이셨고요. 그래서 지금 휴대폰을, 스마트폰을 드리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전화 걸기, 받기, 문자도 잘 못하세요. 하여튼 그 정도 수준이고. 저희 어머님은 최종 학력이 국졸입니다. 국졸. 영어를 배운 적이 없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학교에서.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해서 그 집 주변에 가까운 교육생 그 프로그램에 끊임없이 참여를 하시고, 그러니까 해서 지금은 저한테 이거 인터넷 뱅킹 하시면 저한테 송금도 해주시고. <laughs> 그러니까 학교에서 보고 배운 지식은 이제 더 이상 쓸모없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죠. 지금. 개인 간에 얼마나 관심을 갖게 해서 이 평생 교육에 참여시키느냐에 따라서 인생 후반부의 삶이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예, 그래서 그 노인 교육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쪽에 대해서 좀 150% 공감을 하고요. 또 하나 사례는 여러분 지금은 경북대학교의 그 교수로 가 계시는 옛날 북구갑의 정태옥 그 국회의원이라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대구시 부시장도 하시고, 이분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다 보니까 평생학습진흥원장으로 이제 직을 하게 됐다 축하한다고 이제 점심을 한번 같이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이분은 이제 국회의원을 이제 그만두시고 난 다음이에요. 그래서 저보고 이제 하는 말씀이 본인이 20대 후반에 이제 행정고시가 합격해서 그때부터 평생을 영감님 소리를 들었잖아요. 누가 옆에서 계속 챙겨주는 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직을 떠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의원 할 때 또 보좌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옆에서 뭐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 옆에서 이제 이렇게 돌봐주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아쉬움 없이 살았는데, 이제 국회의원도 그만두고 이제 자녀들도 다 이제 뭐 뿔뿔이 흩어져 살게 되고 이러니까 이 디지털 시대에 휴대폰을 하지 못하니까 너무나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휴대폰을 좀 제발 잘 사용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좀 많이 확대시켜 달라고 저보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주소지 주변에 뭐 행정복지센터든 복지관이든 가면 이런 프로그램 한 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잘 모른다는 거예요. 일반 사람 잘 모른다. 많겠지만 그렇게 접근성이 쉽지 않다. 그 정보를 일반 사람이 보다 쉽게 느낄 수 있도록 정보를 좀 많이 전파해달라 이 말씀 하셨는데, 오늘 이제 오셨으니까 그 역할은 행정이나 뭐 관에서 할 부분도 있지만 그 산업계 쪽에서도 그래서 필요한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버넌스를 잘 구축을 해서 산, 학, 관, 예, 이렇게 해서 그런 이제 거버넌스 체제를 빨리 구축하는 게 그런 방금 말씀드린 이런 사례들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한테 보다 광범위한 이렇게 효과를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지름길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제 오늘 그 행사의 목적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에 대한 그 아젠다를 만들어내는 그런 행사로 저희들이 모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자, 우리가 어떤 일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라고 해서 오늘 모인 자리라면, 그러니까 다음에 우리가 한 번 더 모이면 그것들을 해보고 구체적인 어떤 결과, 그 다음에 아니면 어느 정도의 실질적인, 사실 지금 제가 정통부에 메타버스 심사하러 가면 교육을 전문적으로 플랫폼화한 메타버스만 국내에서 한 20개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아까도 모르는 거죠, 그죠? 실제로 뭐 우리가 아는 거 제페토, 뭐 게더타운이지만 국내 기업이 벌써 국내에서 만든 것만 한 20여 개의 교육 전문 플랫폼, 그러니까 교육을 타겟으로 한 메타버스 플랫폼이 국내에서 개발된 것만 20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 그것들을 진짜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것들, 그리고 그것들을 가지고 어떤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 거냐라고 하는 그런 수준의 논의가 있는 그런 모임이 이제 필요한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적용의 대상이 정해졌다면 과연 그걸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고민하고, 그것들을 먼저 해본 사람들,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좀 더 디테일하게 논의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좋은 어젠다를 말씀해 주신 교수님들 감사드리고 또 원장님 감사드리고요. 저희들 좀 더 구체적으로 계명대학은 좀 더 진지하게 메타버스, 그다음에 평생 교육에 과연 메타버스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주제를 계속적으로 저희가 다룰 거고, 그것들에 대한 계속적인 어떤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라는 말씀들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오늘 행사는.